자, 형들, 빵형이 이제 씨엔비씨까지 이제 나오면서 리플사에 대한 계획을 발표하는 것 같습니다. 공식 트위터입니다. 방금 나온 리플사의 공식 트위터입니다. 자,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형들 크립토 월드에 CNBC Crypto World 합류해서 에스이씨하고 리플 소송에 대한 최신 소식, 그럼 최근 미국 규제에 대한 성장 계획에 대한 향후 계획을 요약했다고 합니다. 자, 인터뷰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형들. 들어가 보니까 대충 뭐 이런 내용입니다. CNBC 크립토 월드가 디지털 통화 시장의 최신 뉴스와 일일 거래일터 업데이트를 제공하면서 시청자에게 끊임없이 변화하는 암호 산업의 유명 인터뷰 설명자의 독특한 이야기를 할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형이 XRP 소송에 대한 최신 소식과 그의 확장 야망에 대한 설명을 한다고 하는데 소식 나오는 대로 형들께 다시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식이 나온 대로 계속 계속 전달하겠습니다. 자, 리플사의 방역, 이제 드디어 리플이 조금 뭔가 변화나 발전, 그리고 뭔가 하나 좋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